안녕하세요. 오늘은 행운이에게 포도주스를 만들어 볼게요. 일단 포도를 넣고 포도라고 치셈. 근데 포도가 너무 많으면 안 되니, 아이고 죄송합니다. 포도가 너무 많으면 안 되니 조금만 넣어줍니다. 이 정도 넣어줄게요. 물을 채워준 다음에 포도가 부족한 것 같다면 좀 더 넣어주고 숟가락으로 녹여줄게요. 근데 이게 금방 안 녹아서 오랫동안 섞어줍니다. 섞은 뒤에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섞은 다음 전분을 넣어줍시다. 많이 넣어도 괜찮아요. 저는 좀 많이 심각하게 많이 넣었어요. 좀 반죽이 돼야 됩니다. 이렇게 하얘져야 돼요. 그리고 행운이 몰래 여기 넣을 건데 행운아 잠시만 뒤돌아봐. 행운이는 요즘 배탈이 나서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. 왜 시리얼이야? 어, 시리얼 과자 넣어놓은 거야. 포도주스에다. 이러면 되게 맛있대. 진짜? 응. 그건 전분 더 넣어줘. 믿기지 않아. 안 돼. 별로 안 남았어요, 전분. 아! 다 썼다. 거의 다 썼다. 다시 섞어줄게요. 오, 섞인다. 음, 맛있겠지? 음. 자, 이 반죽을 이제 먹여주면 돼요. 아! 먹어. 냠냠냠. 냠냠냠. 자, 다 먹었다. 한 입만 먹어. 근데 내 손은 뭐 이리 난리가 나. 대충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참고로 전 열 마리 키우고 있어요, 이런 애를. 안녕.